이번 영상에서는 전치사 문제풀이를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1번. 자, this is the house he was born. Be born 하면 태어나다 이렇게 되죠. 수동태입니다. 만약 이제 그 관계대명사 집어넣을 때는 선행사를 뒷문장에 놓았을 때, 아, 이거는 뭐, 이 뒷문장이 그가 태어났다 그럼 어디에서가 필요하죠. 어디에서. 선행사를 뒷문장에 놓았을 때 필요한 전치사가 있으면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 집에서 태어났다. 자, 선행사가 사물일 때 뭘 넣죠? Which. 그런데 여기 만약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들어갈 자리가 없죠. 그러면 부사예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게 이제 부사처럼 쓰이죠. 그래서 그 집에서 이런 뜻으로 in which, 이렇게 in which, 그 집에서 그는 태어났다 해석할 때는 그가 태어난 집이다 이렇게 되죠. 여기는 그가 태어난 집이다 이렇게요. This is the building. 근데 여기는 또 뭐 이게 동사죠. 동사인데 여기 주어가 없어요. 주어가. 그러면 여기 주격 관계 대명사를 넣어줘야 10 years old. Old 하면은 연식이 된 이 말. 10년 된 해석하기가 좀 원래 이거 old가 나이를 먹은 이건데 뭐 건물한테 나이를 먹은 이럴 수가 없죠. 10년 된 이렇게 10년 된 건물이다 이렇게 지은 지 10년 된 건물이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선행사가 사람이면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넣어줘야 되죠. whom 쓰면 안 되죠. 근데 사람이 아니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이니까 which. 그죠? 사물일 때는 which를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10년 된 건물 주격 관계대명사 함부로 생략하면 안 됩니다. The man, 선행사가 저기 이제 사람이네요. 근데 이제 뒤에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뒤에 주어가 비어 있는지 목적어가 비어 있는지 알아야 돼요.
주어가 없죠. 가지고 있다, 긴 머리를 이렇게. 긴 머리를 가지고 있다. 동사와 목적어는 있는데 주어가 없죠. 그러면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주격관계대명사 who를 넣어줍니다. 긴 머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의 삼촌이다. 이렇게요. 긴 머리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이 나의 삼촌입니다. 이렇게. The woman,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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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길다, 머리가 길다. 머리의 주인이 누군지를 밝혀야 되겠네요. 머리의 주인이 누군지, 누구의, 그 여자의 주인, 머리야의 그 여자의 머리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동시에 이만큼이 다시 한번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면서 문장 전체를 끌고 와서 선행사를 수식해야 돼요. 이렇게 선행사를 수식해야 되는데 그럴 때 뭐가 있죠? 머리의 주인이 누군가, 머리의 소유자가 누군가. 그렇죠. 소유격을 넣어주면 되죠. whose 이렇게. 그래서 그 여자 그리고 그 여자의 머리는 길다인데 해석이 안 되니까 잘해야 돼요. 머리가 긴 그 여자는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여기까지가 이다. 그 다음에 나의 엄마이다. 주격보어네요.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 딱 한 단어만 고르면 이 woman이 주어입니다. 그래서 머리가 긴 그 여자는 나의 어머니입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여기 나는 누구누구에게 말하기를 원한다. 이거죠. 나는 누구누구에게 말하기를 원한다. 아, 그럴 때는 뭘 쓸까요? 여기요. 선행사가 사람입니다. 사람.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 whom, whose 중에 한 명 쓰겠죠. 근데 여기는 사람이 따로 있으니까 전치사 뒤에는 무슨 격? 그렇죠. 목적격 써야 됩니다. 목적격. 전치사 뒤에 목적격. 그래서 뭐 쓰죠? Whom 이렇게. 근데 이제 이 경우 전치사잖아요. 전치사일 때는 여기다가 to whom하고 to를 whom 앞으로 꺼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whom 앞으로 놔도 괜찮습니다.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여자이다. 이렇게요. 그러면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This is the house in which he was born. This is the house in which he was born.
This is the building which is 10 years old. This is the building which is 10 years old. The man who has long hair. The man who has long hair is my uncle. The man who has long hair is my uncle. The woman whose hair is long is my mother. The woman whose hair is long is my mother. The woman whose hair is long is my mother. She's the girl whom I want to talk to. She's the girl whom I want to talk to. 네, 그 다음 2번 하겠습니다. 2번 이렇게. 빈칸에 관계대명사를 넣어보자 그랬네요. 뒤에 보면 돼요. 이게 선행사가 먼저 사람인지 사물인지 구별하고, 그리고 뒷문장에 선행사가 뒷문장에 어디서 왔는지, 아, 목적어가 없네요. 나는 어제 누구를 만났다 그래야 되는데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목적어 자리 비었죠. 그러면 사람이니까 목적격, who의 목적격이 뭐죠? Whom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 여기서 look at the house. 어이구 어이구, 뒤에 명사가 있네. 이렇게. 그 지붕이 선행사가 그 지붕의 소유자예요. 그럴 때는 소유격 뭐죠? Whose. 원래 of which 쓸 수 있는데 칸이 하나밖에 없네요. 그래서 whose. Whose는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whose 하나밖에 안 되는데 선행사가 사물일 때는 whose도 되고 of which도 됩니다. 그래서 그 집의 지붕은 파랗다 이건데 해석이 잘 안 되니까 뒤에 명사를 수식하면서 선행사를 다 수식해야 돼요. 이렇게 뒤에 명사를 수식하면서 문장 전체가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합니다. 그래서 지붕이 파란 그 집을 보아라 이거죠. She's the woman. 아, 놓고 teaches English. 먼저 선행사가, 자, 관계대명사 선택할 때 맨 먼저 뭘 봐요? 선행사가 사람인지 사물인지 보면 돼요. 그 다음에 뭘 봐요? 선행사가 뒷문장 어디에서 왔는지를 봐요. 자, 뒷문장 뭐가 빠졌죠? 목적어 있죠? 동사 있죠? 주어가 없네요. 선행사가 뒷문장에 주어일 때는 여기다 뭘 써요? 네, who를 씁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조심해 주세요. 이 S. 선행사가 3인칭 단수면 이렇게 단수 표시해 줍니다.
I know you want. 자, 당신이 원한다. 당신이 원하는 것 하죠. 당신이 원하는 것. 그런데 여기다가 선행사가 없어요. 그러면 선행사가 없으면 선행사 포함된 관계대명사 뭐가 있죠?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뭐 what. 그렇죠. 이걸 때 무엇 하고 해석하면 안 됩니다. 네가 원하는 것 이렇게. 네가 원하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물론 네가 무엇을 원하는지 나는 알고 있다 해도 큰 지장은 없습니다. He is the only son I have. 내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아들이다. 자, 맨 먼저 관계대명사 선택할 때 맨 먼저 뭘 봐요? 선행사가 사람인가 사물인가. 두 번째 뭘 봐요? 두 번째 뭘 봐요? 뒷문장의 목적어인가 주어인가. 뒷문장의 목적어인가 주어인가. 뒷문장의 목적어가 비었어요. 그래서 뭐뭐 하는 뭐 이렇게. 근데 원래대로 하면 whom을 쓰는 게 맞죠. 뒷문장의 목적어니까 목적어 비었잖아요. 근데 뭐가 있으니까 the only, the very 또는 최상급 이런 것들이 있으면 that을 씁니다. Whom 대신에 that 이렇게 that. 네, 그럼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He's the boy whom you met yesterday. He's the boy whom you met yesterday. He's the boy whom you met yesterday. Look at the house whose roof is blue. Look at the house whose roof is blue. She's the woman who teaches English. She's the woman. She's the woman who teaches English. I know what you want. I know what you want. I know what you want. He's the only son that I have. He's the only son that I have. 네, 지금까지 관계대명사 문제풀이를 다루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